있는 것 같아요. 사실 저희 2PM이 항상 이제 2PM 쇼를 찍을 때 엄청나게 많은 분량을 찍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여러분께 보여주는 것은 그 빙산의 빙산의 일각.
반에 60%. 그렇죠. 빙산의 일각뿐이죠.
예.
왜 자꾸 편집을 하시는 건지. 우리 얼마나 열심히 하는데 방송을.
제 생각에는 이거 다 팬분들 안 보여드리고 제작진분들께서 다 개인 소장하고 있는 거예요.
개인 소장인가요? 개인 소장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 주는 말이죠.
네네.
미공개 영상을 한번 풀어보도록
네.
비공개 영상.
예.
합니다.
네.
왜 편집될 수밖에 없었는지 지금 공개합니다.
네.
수많은 플래시 세례 속에서 화려하게 시작된 2PM 쇼. 첫 런칭 쇼였던 만큼 짧은 타이틀 촬영에도 모든 열정을 쏟아냈다. 그 어느 때보다 최선을 다하며 Hands Up 공연으로 최고의 퍼포먼스를 선사한 2PM. 가슴 떨리는 첫 녹화, 평소에는 볼 수 없던 진지한 모습.
2PM 쇼 저희 진짜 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동네 그 오빠 같은 그런 느낌으로 많이 떨렸고요.
각오를 다지며 프로그램에 대한 애정을 보였는데 이렇게 2011년 7월 9일 육짐승의 야심작 2PM 쇼가 시작되었다. 미공개 X파일 넘버 1. 시간 관계상 아쉽게 편집된 영상.
네, 미공개 X 파일 넘버 1 첫 번째 영상입니다. 쿨한 남자 오디션에서 썰매 타고 내려오며 우유 사수하기 대회.
너무 재밌었죠?
저랑 junsu 형.
네.
당연하지랑
당연하지 뭐 이런 거 하면서 저한테 약간 공격을 한 적이 있어요.
랩 배틀도 했어요.
일단 보도록 하죠.
그래.
여러분 다 같이
보시죠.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게임이 왔는데 컵에 우유를 담고 썰매 타고 내려오는데 그 컵을 그대로 잘 보존하는 팀이 이기는 겁니다.
네.
한마디로 말해서 우유를 많이 안 흘리는 팀이 이기는 거죠.
자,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러면 저희 팀에서는
준수 씨!
그럼 저희 팀은 준호가.
자, 다시 한번 더 벌어진 신경전. 자, 내곡 H.O.T 핫이
신경전.
네.
Give It To Me보다 2점은 훨씬 낫다. 한마디 해주세요.
일단 굉장히 노래가 신나고 대중적입니다.
네. 네네.
Give It To Me는 대중적이지 못해요. 그래도 대중을 위한 노래.
네, 대중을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핫! 준호 씨.
자, 준호 씨.
자, 네, 직설적으로 한 방.
직설적으로 할까요?
그냥 당연하지라고 외쳐주세요.
차트가 제가 더 높아요.
자, 외칩니다. 하나, 둘, 셋.
당연하지.
네.
아, 당연하지.
자, 자,
당연하지. 당연하지.
자, 지금 하는 거야, 지금?
자, 갑니다. junsu. 자, 강한 거 한번 해주세요. 강한 거.
네.
강한 거, 강한 거.
팀 내 작곡가인데 이게 세요, 신경전이. 자, 눈빛, 눈빛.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좋아, 좋아.
안 돼. 안 돼. 안 돼.
자, 갑니다.
어디 가?
준수 씨, 준수 씨.
내가 얘보다 형이다.
당연하지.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약하게.
천천히 가. 너 나보다 형이야? 너 나보다 형이야?
열받는 거야, 열받는 거야. 열받는 거야.
하나, 둘.
당연하지. 아, 너 피아노 칠 수 있어?
잠깐만.
피아노
못 치는 거야?
아니, 당연하지. 아니, 칠 수는 있지.
칠 수 있어, 칠 수 있어.
야, 나도 칠 수 있어.
나도 이렇게 쳐. 이렇게. 마지막 한 방.
너.
야, 근데 게임 있잖아.
너에서 갔어. 너에서 갔어.
아니, 형으로 가, 형으로.
형으로 해.
아니, 당연하지, 반말이야.
방송에서 사람들이 볼 걸 생각을 해봐.
이거는 무슨 쇼? 2PM
쇼!
자,
2PM 쇼.
너 형. 시간
너
당연하지.
자, 가겠습니다.
이겼다! 잠깐만.
올라가. 올라가.
아, 왜 싸움을 시켰어? 그러면 둘이 같이 해야 되는데.
둘이 올라가세요.
내 생각엔 이 게임 우리가 이긴다.
봤을 때, 이 게임을 봤을 때 우리가 팀이야?
지금 저쪽 팀에서 우리를 못하게 하려고 경쟁시킨 거였어, 지금.
우리들이 경쟁하는 거 아니야?
우리 둘이 같이 하는 거야.
같이 하는 거야?
아니야? <laughs> 잠깐만, 팀이 아니지.
우리 둘이 경쟁하는 거 아니야? 우리 팀 아니잖아, 같은 팀. 뭐 하는 거야, 지금?
가자.
자, 준비되셨으면 출발할게요. 자, 준비되셨으면 출발할게요. 브레이크를 거시면 안 됩니다.
출발해서 했어.
브레이크를 거시면 안 됩니다.
출발해서 했어.
출발!
출발해서. 했어. 오! 야! 야!
야, 준호 멋있어.
야, 준호 멋있어. 야, 준호 멋있어.
자, 그대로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세요.
준호 멋있어.
준호 멋있다.
야, 준호 내려가는 거 봤어?
바로 올려주세요.
아, 잠깐 엔딩 포즈 봤냐고.
아, 완전.
엔딩 포즈 멋있었어요.
죄송한데 본인 그 엉덩이가 뒤쪽에 좀 났어요. 그래서 지금 방송에 엉덩이 나갑니다.
아우, 야, 아우, 야.
junsu, 너 어떻게 천천히 내려왔어? 아니, 뭐야 이게?
멋있다.
진짜 멋있다.
아, 이게 말이 돼? 얘는 완전 누워서 왔고 나는 이렇게 했잖아. 나는 처음에 빨리 왔어. 속도를 조절 잘해야 됩니다. 속도 조절 잘하기 위해서는 너무 뒤로 이렇게 누워서 오면 안 돼요.
할 수가 없을 텐데.
이렇게 왔다 왔다 샤.
오!
따라줘. 자, 시작.
왔다가
할아버님, 저 바깥에 할머니 와 계세요. 나가세요.
아이고, 할머니 어디 가냐.
자, 그럼 다음 멤버 한번 가볼까요?
자, 다음 멤버 nichkhun.
wooyoung! 둘이 올라가세요.
Let's go. 랩, 배틀, junho and taecyeon.
심심해서 나 여기 와 있짐.
네, 네.
근데 우리가 빨리 먹어야 되는 건 점심. 근데 네 마음은 너무 소심.
이런 말도 안 되는 자부심. 나는 의심.
내가 성심성의껏 네 마음을
읽어주겠어. 자, 땡.
자,
taecyeon 형 목 쉰 것 같아. taecyeon 형 지금 자기가 MC인 줄 알아요. 지금 chansung이가 MC인데.
항상 그래요?
쿤 형 저번에 MC였는데 또 뺏겼잖아요.
그러니까요.
도겜택.
자, 준비됐습니다. 자, nichkhun wooyoung 준비됐으면 큰 소리와 함께 출발해주세요.
아니, 어떻게 안 흘렸어?
nichkhun 화이팅!
대박, 나도 때문에 들고 있었는데.
nichkhun 화이팅!
출발!
네. 은근히 숨어있는 스타킹 달인 nichkhun 씨. 은근히 숨어있는 스타킹 달인 nichkhun 씨.
야, wooyoung아 들어! 야, wooyoung아 들어!
안 했어!
와, 들어!
안 했어! 안 했어! 야! 안 했어! 안 했어! 야! 안 했어!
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야, 근데 대박!
야, 잘했어.
야, 많이 많이 남았어.
니꾼 온다, 니꾼 온다.
그냥.
니꾼 온다.
괜찮아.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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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야, 좋아.
야, 제가 이거 우유를 가리기 힘들어. 빨리 갖고 와봐.
야,
야, 이쪽 이긴 것 같아. 자, 이번 대결에서는 쿤 형이 1cm 차이로 이겼습니다.
네네. 야, 대단합니다.
자, 지금 감독이 눈물 흘리고 계십니까?
감정 좋아, 감정 좋아, 감정 좋아.
여기서 갑자기
감정 좋아.
형 못한 거 없어요?
자, 그러면 다음 멤버로 한번 가볼까요?
네.
마지막입니다.
바로 chansung 갑시다.
taecyeon.
갑시다. 좋았어.
아, 저
가는 거야.
왜 이렇게 조용해?
귀여워. 얘들아, 이 오빠 누군지 알아? 누구? 예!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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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야! 와!
야, 최고! 되게 많이 보는구나. 아, 잘했어. 아, 안녕. 그래, 그래, 그래. 이거 재밌니, 이거?
재밌어?
뭐? 돼지 같은 놈. 아, 돼지 같은 놈. 아.
준비된 것 같은데요? 야, 가자.
자, 갑니다.
내 생각에 이건 박빙이야. 내 생각에 이건 박빙이야. 내 생각에
태균이 간다. 태균이 간다. 누웠다.
태균이 지금 일로 와야 돼.
빨리 와, 빨리 와. 찬성 화이팅! 잘 잡아! 찬성 화이팅! 잘 잡아! 잘 잡아!
찬성 일로 들어와, 일로 들어와. 찬성 일로 들어와, 일로 들어와.